몸이 최악일 때 우리 몸은 다양한 위험 신호를 보냅니다. 이러한 신호들을 알아차리고 적절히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첫째, 극심한 피로감입니다. 충분히 쉬어도 회복되지 않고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라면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의심해 봐야 합니다. 둘째, 이유 없는 체중 변화입니다. 갑작스러운 체중 감소나 증가는 암, 갑상선 질환 등 심각한 질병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. 셋째, 지속적인 통증입니다. 특정 부위의 통증이 2주 이상 지속되거나 진통제로도 완화되지 않는다면 반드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. 넷째, 호흡 곤란입니다. 숨쉬기 어렵거나 가슴 통증이 동반된다면 심혈관 질환이나 폐 질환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 다섯째, 배뇨 및 배변 습관의 변화입니다. 잦은 배뇨, 혈뇨, 변비, 설사 등은 신장, 방광, 장 질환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여섯째, 피부 변화입니다.